네, 핫식스와 함께합니다. 두 번째 세트 시작했고요. 먼저 보시는 빨간색 저그 신노열 선수. 네, 자, 한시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아쉽게도 첫 번째 세트를 내주면서 1대0으로 끌려가고 있어요, 신노열. 자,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두 번째 세트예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11시에 위치해 있는 프로토스 김원형 선수. 자, 김원형 선수의 경기를 보면 확실히 준비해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세트도 한번 기대해보죠.
네. 한 번 더 갈 생각인가요?
그렇죠. 3인용이지만 네, 정찰은 이제 4인용보다 확실히 수월하기 때문에 네, 광자포 러쉬를 한 번 더 쓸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수정탑 정찰의 의미는 거의 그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빠르게 정찰에 성공을 했고요.
보고
네. 물론 뭐 광자포 러쉬를 하지 않는다고 해도 처음에 이렇게 빠르게 정찰을 해놓고 나면은 프로토스도 성 연결체 가져가기 굉장히 또 편하거든요.
네.
제련소 지어졌으면은 네, 광자포 러쉬를 네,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노열 선수가 그걸 보고 지금 이제 좋은 타이밍에 산란못을 이제 건설해주면서 어느 정도 광자포 러쉬에 대한 대비를 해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대군주는 아래쪽 그리고 옆쪽으로 하나씩 날리고 있고요.
어?
짓겠다는 생각 같은데요?
<laughs> 아, 진짜 김원형.
네. 네.
아, 이거 그러니까 저글링 나와도 소수의 저글링으로는 절대 앞마당 확장 못 먹게 네, 방해하려는 거죠.
자, 확인을 했습니다. 신노열 선수.
이게 또 맵의 특성 생각하면은 확장 위치를 앞마당을 포기하고 다른 곳에 짓자니 동선이 꽤 멀어지거든요.
네. 와, 또 지어요.
네. 한참 돌아가야 돼요.
네, 이전 경기에서는 이렇게 이제 나가 있는 일벌레가 없다 보니까 그냥 뭐 입구를 뚫지 못해서 결국에는 이제 땅굴망 이후에 부화장을 했었죠. 근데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벌레가 나가서 부화장을 짓다 보니까 신노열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 더 경기 풀어나가기 쉬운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신노열 선수는 첫 번째 세트에 이어서 다시 한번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앞마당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이제 초반부터 또 말리죠, 신노열 선수가.
네.
평정심 유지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 이번 세트에서도 신노열 선수는 초반부터 끌려다닐 수밖에 없고요.
네, 이렇게 플레이를 했을 때의 장점은 프로토스도 물론 초반에 투자하는 자원은 있습니다.
그렇죠.
자원이 이게 적은 자원은 아닌데 저렇게 수정탑 하나와 광자포 하나를 투자를 해서 상대가 이제 트리플을 빨리 먹지 못하도록 만들고 저글링을 초반에 다수 생산하도록 만들고 점막 연결되는 거 그거를 좀 늦춰보겠다 이런 생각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뭐 타이밍 러쉬를 갔을 때는 그 점막 늘려져 있지 않은 그런 효과도 톡톡히 볼 수가 있는 거고, 일단은 심리전을 김원형 선수가 많이 걸고 있네요, 오늘 경기에서.
그렇습니다. 뭔가 초반부터 상대를 흔드는 전략들을 계속해서 시전해 가고 있는 김원형 선수고요.
네.
그러면서 앞마당 쪽에 광자포 탄탄하게 지어놓으면서 저글링들 뒤돌리는 데 성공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대군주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정찰을 해주고 있고.
네. 이런 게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 거죠.
어어어어.
자, 이거 대군주!
아이고!
오!
아!
크죠?
네.
네, 이것은 실질적인 피해도 크고 데미지도 꽤 누적된 데다가 게다가 저글링 이렇게 많이 눌렀다는 것은 대군주 맷집해주고 들어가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도 지금 한번 넣어줄 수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난입해야 돼요, 이거는.
아니면은 광자포 파괴?
자, 둘 다
신노열의 선택.
난입도 파괴도 다 좋습니다.
좋아요. 파괴도 좋아요.
자, 들어갑니다.
난입!
자, 그냥 무시하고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성공을 하고요.
네.
자, 이거 어느 정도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깨줄 수 있죠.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네. 자, 지금 방어 병력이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네, 일벌레 이제 생산을 포기하고, 네, 포기하고, 네, 준비한 만큼, 네, 지금 이제 이 저글링 때 정말 많은 것들을 해줘야 됩니다.
아, 네. 네. 자, 일단 입구를 막아 놓으면서 2차 난입을 막아 세웠고요.
아, 근데 탐사정이 정말 잘 싸우는 구도고요.
네, 제대로 둘러치면서 저글링이 컨트롤할 여지를 만들어 놓지 않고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아, 이 정도면은 김원형 선수 입장에서도 잘 막아낸 것이고요. 신노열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은 아쉬움이 있겠습니다만, 뭐 대군주가 결국 추가로 잡히지 않았고, 네, 저글링만 소비했기 때문에 뭐 이걸로 만족해야 되겠네요.
네. 자, 탐사정 5기 잡혔고요.
네.
신노열 선수는 저글링 10기 잡혔습니다.
근데 이게 들어간 저글링의 양을 생각해 보시면은 신노열 선수가 손해보는 장사한 겁니다.
네.
네, 그 저글링이 잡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자신의 앞마당에 있는 저 광자포 3개를 제거하기 위해서라도 저글링을 추가로 좀 많이 생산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결국 서로 이제 확장 지역이 똑같지 않습니까?
네.
네.
자원에서 김원형 선수가 불리할 게 전혀 없어 보이고요.
네.
그래서 번식지를 이제 바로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바퀴 소굴까지 올려주면서 추가 일벌레 찍어주고 있고요.
네. 왜냐면 지금 저글링을 더 추가로 생산해서 앞마당에 광자포 깨고 부화장 건설한다고 해도 그 다음에 대안이 없으니까 그렇게 가난해지고 나면 프로토스에게 완전 얻어맞는 구도밖에 안 나오니까 그냥 일단은 테크 위주, 좀 자원 위주로 플레이를 신노열 선수도 풀어나가는 방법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신노열 선수는 앞마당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제2멀티 지역에 첫 번째 멀티를 펼쳐내면서 차근차근 자신의 전략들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래도 이제 이전 세트와 비교를 해보면은 신노열 선수가 훨씬 더 괜찮을 수 있는 것은 이전 세트에서 이제 본진만 오래 먹고 있었고, 그리고 이번 세트에서는 그래도 멀리 있긴 합니다만 추가 확장에서 일벌레 붙여주고, 네, 자원 효율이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허무하게 창화문 러시에 밀리거나 이런 것들은 좀 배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야, 이거 김원형 선수 또 앞마당 가스 수급 안 들어가죠?
어허.
이거 아예 저 전진대 수정탑에서 창화문 러시를 하려는 의도가 있는데요.
그렇죠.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바퀴 빨리 나와서 저 수정탑 제거해야 됩니다.
네.
신노열 선수.
그래도 이제 바퀴 등장 타이밍을 보면은 창화문이 준비되기 전에 한번 밀어낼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신노열 선수 지금 대군주가 막혀있는 상태인데, 자, 일단 한번 뚫어냈고요, 인구수.
타이밍은 저거 약간 더 빠릅니다. 관문이 완성되려면은 시간이 약간 걸리거든요.
네.
자, 저거 빨리 제거해야 됩니다.
시간 증폭 걸어줬지만, 자, 누가 더 먼저예요?
자, 바퀴 일단 대기.
네, 지금 앞마당에 가스통 하나 지었죠, 김원형 선수. 이거 두 개 안 지었다는 이유는 일단은 자원에 최대한 힘을 실어주고 나서 관문 병력들로 경기 끝내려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전진해서 소환할 수 있는 거 이거, 예, 끊어야 됩니다. 빨리빨리 끊어야 돼요.
자, 이쪽이 거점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이 지역을 빠르게 제거해 나가고 있는 신노열 선수입니다.
일단 유닛이 소환되기 전에 먼저 걷어낸 것은 정말 좋습니다. 지금 프로토스의 병력이 정면으로 진출을 준비하려고 했을 때 수정탑을 이제 꽂으면서 나가기에도 거리가 꽤 되고, 미리 이제 몰래 전진 수정탑을 준비해 놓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네, 지금 이제 저 수정탑이 깨지게 되면은 김원형 선수도 패턴을 바꿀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선회했네요. 김원형 선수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네.
예, 저기서 이제 전진 수정탑부터 시작을 해서 막 소환을 해가지고 거기서는 이제 파수기 한기 역장 하나만 쳐도 상대 본진에서 나오는 병력들은 아예 못 나오게 만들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센터에 있는 부화장을 확실하게 날려버릴 생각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좋은 타이밍에 바퀴가 와서 깨버리다 보니까 그냥 추가 가스 수급 들어가고 로봇공학 시설 지었네요. 일단은 약간 꼬였습니다, 김원형 선수.
네. 자, 신노열 선수는 둥지탑까지 올려주면서 차근차근 초반에 흔들렸던 모습과는 다르게 잘 복구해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한번 만납니다, 병력.
오, 갇혔는데요?
이거 신노열 선수 아주 좋죠?
자, 등지고 싸웁니다. 김원형 선수. 자, 역장을 통해서 최선의 병력과 교전.
어쨌거나 파수기는 화력에 그다지 큰 도움은 안 된단 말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 역장 다 빼냈어요.
아, 파수기도 많이 잡혔고요.
자, 이쪽에서 바퀴로 이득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신노열 선수.
네, 이제부터는 프로토스가 이 맵의 특성을 감안해보면은 힘이 쭉 빠집니다. 제2확장을 가져가려면은 개활지에다가 이제 연결체를 대놓고 지어야 되기 때문에 지상병력 힘싸움에서 조금이라도 밀리면은 그대로 네, 확장을 이룰 수밖에 없거든요.
네.
신노열 선수는 그 점을 이제 생각하고 이 맵을 골랐고, 결국 그 원하는 타임이 왔기 때문에 바퀴를 시간 끌어주고 뮤탈리스크를 띄우면은 경기를 아주 유리하게 네, 이끌 수 있습니다.
네. 자, 신노열 선수는 세로 방향으로 멀티를 하나 더 늘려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3인용 전장이 이 맵의 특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3인용 전장이 저그가 프로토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네.
예, 2인용 전장이면은 저그가 추가로 이제 부화장을 빨리 가져가도 프로토스도 똑같이 따라가면서 이제 반땅 싸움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반면에 3인용 전장은 이렇게 이제 저그가 또 추가적으로 이제 스타팅 포인트 하나 더 좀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단 말입니다. 전장 특성상. 그래서 아랫지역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고 있고 점막 연결해 주면서요. 이러면서 바퀴 한번 소모해 주면서 많은 가스를 바탕으로 뮤탈리스크 한번 체제 전환도 가능해 보이고 일단은 주도권이 확실하게 신노열 선수에게로 넘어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뮤타를 갈 수도 있었습니다만 바퀴에다가 더 힘을 실어주는 것은 이전에 이제 파수기를 좀 끊어주는데 성공해서 이대로 이제 힘싸움해도 괜찮겠다 판단을 한 거죠. 네, 뮤탈리스크도 괜찮긴 해도 괜히 이제 잘못 뮤탈리스크가 타임을 잡게 되면은 의외로 이제 그 지상 힘싸움에서 밀렸을 때는 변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 변수의 가능성을 좀 줄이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자, 김원형 선수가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 타이밍에 하지만 보여요.
오, 관측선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신노열 선수도 조심해야 할 것이 일벌레를 별로 안 찍었어요.
네.
그래서 어설프게 싸우다가 병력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이게 물량 그런 그 체제에서 밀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손해 많이 봤는데요, 신노열 선수. 물론 생각은 알겠습니다. 지금 바퀴를 좀 소모해주면서 추적자의 수를 줄여주고 나서 뮤탈리스크로 한번 체제 전환해서 이득을 보겠다 이런 생각인데요.
자, 그래서
오, 본진 쪽으로 한번
자,
난입은 좋아요.
파고듭니다.
어쨌거나 난입을 시켜놓으면은 자폭바퀴가 시간도 많이 끌어줄 수 있고 일꾼도 네, 상당수 끊어줄 수 있는 거죠.
네. 또 갈무리에서 앞마당 지역과 본진 쪽까지.
네, 일단 좋아요. 흔드는 데는 성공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최대한 많이 흔들어야 됩니다. 저그가 아직은 그렇게 부유한 체제가 아니라서 네, 이대로 프로토스의 확장 타이밍을 주게 되면은 물량에서 밀립니다.
자, 그리고 뮤탈리스크 3개를 찍어주면서 이후에 체제 변환까지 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탐사정 많이 잡히죠?
어우, 네, 견제 잘 들어가고 있죠.
네.
이렇게 하면은 상대적으로 저그가 좀 가난하다고 해도 뮤탈리스크가 탄력을 받습니다.
자, 이제 뮤탈리스크가 뜨거든요.
네.
자, 여기서 바퀴는 다 잡힐 것 같은데요.
바퀴! 네, 최대한 바퀴를 살아야죠.
네.
그래야 이 병력이 바로 역습을 못 옵니다.
자, 점멸까지 활용하면서 확실히 일망타진하겠다는 생각이고요.
뮤탈리스크를 바로 보여준 거는 조금 아쉽네요. 이게 한 번에 뭐 10개 이상 떠가지고 추적자, 소수의 추적자 정도는 이제 정리가 가능한 수준의 수가 같았다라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오히려 뮤탈리스크만 좀 보여준 꼴이 돼버렸기 때문에 바퀴 다 잡았을 때 그냥 김원형 선수를 한번 치고 나가볼 만한, 예,
네.
네.
그런 타이밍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력을 이제 나눴죠. 김원형 선수는 저 9시 쪽의 확장은 파괴가 될 것을 감안하고 네, 끌려다니면 어렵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대로 주도권을 쥐고 흔들겠다 생각입니다.
네. 자, 불멸자를 노려봤는데요. 지켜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네, 이 확장보다는 아예 네, 프로토스의 앞마당이나 본진에 타격을 줘야 그게 실질적인 타격이 될 수 있어요.
김원형. 자, 이거 연결체 그냥 버리고 갑니다.
네.
그렇죠.
자, 김원형은 앞을 보는 선택을 해요.
근데 이 병력이 수정탑이 없고 네, 모선에게 따라온 병력은 또 아니라서 이거 어설프게 싸우면 또 김원형 선수의 주력 병력이 밀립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전진 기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차원 관계도 없기 때문에 이게 와, 추가 병력을 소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요.
네, 조심해야 돼요. 근데
자, 저글링 뮤탈 달려듭니다.
자,
역장 수왕패 없었죠. 지금 하수인 피해 크고요.
네.
자, 추적자 추가 병력까지 합류.
자, 그래도 와, 이게 근데 프로토스가 스타크래프트 1처럼
뒤쪽에 추적자 많이 왔어요. 도착했어요.
네.
네, 전진 수정탑에서 소환한 게 아니라 본진 생산 병력 그대로 걸어왔습니다.
걸어왔어요. 자, 중앙 멀티 파괴시켰고.
야, 이게 무슨 런닝맨도 아니고 계속 걸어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쪽 멀티 그냥 내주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김원형 선수는.
신노열 선수 오늘 경기 안 풀리죠.
<laughs>
이게
네.
그렇죠.
바퀴를 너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잃어버렸다는 게 가장 큰 것 같고요.
네.
그 뮤탈리스크를 조금은 늦게 보여주는 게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아, 근데 진짜 김원형 선수도 독특합니다. 이게 웬만한 프로토스 사람이 그렇게 안 하는데 전진 수정탑 이런 게 또 없다고 보니까 또 저가 또 안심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아니, 그거를 또 시도도 안 해요.
아.
<laughs> 김원형 선수는.
네.
그렇죠. 탐사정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예.
예, 그냥 탐사정이 나가서 맵 그냥 아무 때나 GG.
GG.
예.
GG. 김원형 신노열 선수를 잡아내면서 승자조에 합류합니다.
색달라요. 역시 김원형은. 예, 생각하는 게 조금 다르고.
네.
일단은 뭐 초반에 자신이 생각했던 수, 상대의 앞마당에 수정탑 뭐 광자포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거기서 이제 유닛을 소환해서 경기를 끝내볼 생각이었었는데 그게 이제 엇갈리고 난 이후에는 다르게 이제 운영을 선택했지만 그때부터는 신노열 선수가 조금씩 실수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
네. 자, 김원형 선수가 초반부터 이번에도 역시 그랬습니다. 초반부터 뭔가 흔드는 듯한 움직임, 그런 운영을 가져가면서 김원형 선수가 두 번째 세트도 가져갔네요.
네, 이전 세트에 비하면 신노열 선수가 제어할 만했습니다만 좀 아쉬웠던 것은 파수의 다수를 끊고 난 이후에 그냥 바로 뮤탈리스크를 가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
네.
만약에 바퀴를 계속 갈 생각이었으면 조금 더 이제 바퀴를 좀 아끼거나 혹은 일벌레를 미리 다 보충해 놓고 먼저 이제 선바퀴 후 일벌레가 아니라 선 일벌레 후 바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고요.
네.
반대로 김원형 선수는 정말 최근뿐만 아니라 옛날부터 역대 모든 프로토스를 합치더라도 상당히 보기 힘든 그런 그 자신만의 컬러를 잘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원형 선수가 2011년 데뷔 이후로 한 번도 Code S 가보지 못했다라고 언급을 드렸었는데 오늘이 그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뭔가 허허실실의 느낌도 나요. 이게 프로토스면은 이게 탐사정 한 기 정도는 이제 바깥쪽에 나가 있다가 예, 어디라든지 그냥 수정탑 하나는 꽂아 놓아야지 이게 추가 부화장에 뭐 광전사 소수나마 이제 견제를 가든지 아니면은 또 중요한 교전 때 추가로 합류할 수 있는 병력을 즉시 소환해서 쓴다.
네.
이런 게 이제 기본 패턴인데 그냥 걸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김원형 선수 승자조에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나가는데요. 김도우 선수와 안상원 선수의 푸푸전, 저희 잠시 후에 돌아와서 두 번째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